전날 인천에서 약 110km를 달려 양평에 도착했다. 첫날부터 쉽지 않은 여정이었지만 이미 양평까지 온 이상 포기할 생각은 없었다. 이제 부산까지 남은 길은 남한강 자전거길, 새재 자전거길, 낙동강 자전거길 약 520km 정도가 남았다. 둘째 날은 양평에서 시작해 충주맨이 활약 중인 충주 탄금대까지 이동할 예정이다. 과연 국토종주 성공할 수 있을까? 양평에서 맞는 이틀차 아침인데 몸에 피로도가 쌓이다 보니까 좀 푹신한 침대에서 잘 쉬어주고 싶었는데 매트리스가 너무 딱딱해가지고 딱딱한 밤을 보냈습니다. 든든하게 아침을 먹고 출발할 생각이어가지고 먼저 아침을 먹으러 이동해볼게요. 건더기가 너무 실해.
맛집 특 건더기랑
나 이렇게 건더기 실한 해장국 처음 먹어봐. 밥을 말 수가 없어. 너무 건더기가 많았어. 비결이 뭐지? 내장도 너무 잘 삶는 것 같고 육수가 미쳤어, 육수가.
냄새도 안 나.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오늘 첫 번째 목적지는 이포보 인증센터 10 몇 킬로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어제보다 날씨는 맑은 대신에 좀 쌀쌀하네. 오늘도 잘 갈 수 있겠지?
예.
<laughs> 일단 양평 시내를 빠져나와서 다시 남한강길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어제보다 날씨가 훨씬 좋아가지고 상쾌하네요. 야, 여기도 진짜 길이 예쁘다. 힐링 자전거 길이네.
원래 이런 건 차 타고 가면서 가야 희극이야.
<laughs> 지금 비극이냐고. <laughs>
살짝 강.
남한강도 진짜 예쁘다. 한강물이 워낙 맑다 보니까 진짜 속이 뻥 뚫리는 느낌. 아, 배산임수 아니야? 배산임수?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흐르고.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카카오 맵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네이버 지도를 저는 자주 이용하는데 자전거 내비게이션이 잘 안 돼 있더라고요. 이 카카오 내비는 그 인증센터 지도가 다 있어가지고 편하게 이동을 하고 있어요. 진짜 산책할 맛 나겠다. 벚꽃길이야, 완전 벚꽃길.
진짜 대단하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와.
좋아 보인다. <laughs> 진짜 높게 올라오긴 했다. 저 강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 우와, 대박이다. 근데 진짜 잔잔하고 예쁘죠? 목련 꽃밭을 만들어놨네. 이제 이포보 인증센터까지 한 1.7km 정도 남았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우리나라 16개 보 중에서 가장 예쁜 보로 평가받는 곳이래요. 이포보!
따이!
따이! 이제 거름 냄새도 나고 진짜 시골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너무 아파. 이거 맛있다. 내비게이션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지만 이런 안내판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또 언덕인 건가? 언덕! 벚꽃비가 내려와! 여주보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유. 여주보 따이!
따이!
어제랑 비교했을 때 어때? 똑같아?
똑같아.
똑같이 힘들어?
<laughs> 똑같이 힘들지.
아니 근데 어제보다 훨씬 잘 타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장통이 장난 아니야.
아, 나도 아침에는 진짜 안장통 때문에 이거 탈 수 있을라나 싶었는데 또 타니까 또 타지네? 지금 화장실을 찾아서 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확실히 서울권을 벗어나다 보니까 편의점도 안 보이고 화장실도 없어가지고. 뭐 전망대 한번 올라갔다 와볼까? 올라가 보자. 엘베도 있네. 이야, 전망 좋은데? 우리가 아까 저기서부터 온 거잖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고 이제 앞으로 저쪽으로 가겠지? 여주보 인증센터에서 강천보 인증센터까지 한 10km 정도를 이동을 할 겁니다. 오늘 갈 길이 멀어서 그냥 안 쉬고 바로바로 이동하고 있어요. 확실히 안 가본 길이다 보니까 얼마나 더 가야 될지 가늠도 안 오고 마음이 괜히 급한 것 같아.
꼬부기 당첨!
꼬부 귀엽잖아. 나 좋아해.
잘 먹는 범인이.
잘 먹어야 타지.
그건 맞아. 아, 근데 나 눈에 그거 들어갔나 한번 봐줘. 응, 벌레 있어.
어? 있어.
어, 빠졌다. 미친 벌레.
그래서 고글기라는 거야.
자전거 타는데 갑자기 눈에 뭐가 팍 들어가서 인공눈물 넣었는데 안 빠졌네. 아니, 이러다 우리 살 빠져서 가는 게 아니라 살 쪄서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다시 강천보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분들은 외국인 관광객들이에요. 길이 잘 돼 있어서 그런지 자전거 타는 외국인들 진짜 많더라고요. 도착을 해왔습니다. 후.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강천보 인증센터 도장을 찍겠습니다. 강천보 나이!
빠이.
이제 여기 강천보를 지나서 비내섬 인증센터까지 약 30km 정도를 이동합니다. 지금부터는 조금씩 장거리 이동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제법 uphill도 잘 타는데? <laughs> 힘든 건 똑같아. 코스를 잘 해놨다. 다리도 건너고 보도 건너고 공원도 지나가고. <laughs> 와. Very nice weather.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Switzerland.
Oh, Switzerland. Nice country. <laughs> Have a nice time. 스위스 사람들이래.
대단하다.
그러니까 야, 스위스 사람들도 한국에 와서 이렇게 자전거를, 그만큼 이 자전거 도로가 아름답다는 거야.
아니, 외국인들도 많이 왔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도 되게 많이 하는데 외국 사람들을 더 많이 본 것 같아요. 언덕을 다시 만났습니다. 오르막 경사 10도. 날아가는 거 아니야, 나? <laughs> 강원도까지 왔네요. 강원도. 강원도 원주시.
충주가 나오네, 충주. 아, 길 뭐야? 와, 여기 절벽이 진짜 예뻐요. 그 절벽에 막 진달래 피고 이러면 더 예쁘겠네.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불고 있어서 더 힘든데 확실히 날씨는 훨씬 좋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충주시네요. 충청북도 충주시. 비내섬 인증센터까지는 한 12km 정도 남았고 이제 거기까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으아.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데 여기?
아니 근데 평지 쭉 달리는 것보다 난 나은 것 같아.
나 오히려 평지가 나은데. 차 온다. 비내섬 인증센터. 비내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내섬
나이.
맛있다. 비내섬 인증센터에서 충주 탄금대 인증센터까지 약 25km를 이동을 합니다. 근데 많이 지쳐있는 상태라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가자, 힘내서.
가보자.
저 오른쪽 게 사과나무 같아, 사과나무.
스타렉!
스타렉스?
스타렉!
<laughs> 사과나무 밭. 마지막 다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들이 그래도 멀찍멀찍 떨어져서 가주네요.
감사합니다, 충주 시민분들. 아, 예쁘다 호수. 이 호수야 강이야. 도착을 했습니다. 아씨. 탄금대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탄금대 카트.
탄금대!
따이 따이.
그래서 오늘 일단 최종 목적지인 탄금대까지 왔고 여기 주변에서 아마 숙박을 할 것 같습니다. 숙소로 가자.
Let's go.
Let's go. 얼굴이 확실히 아침에 비해 헬쑥해진 것 같아. 아주 좋아. 다시 배 채우러 가야지. 충주시 홍보맨이 있는 충주시청까지 왔네요. 열일하고 계시려나? 아, 진짜 숙소로 가는 길이 제일 힘들어요. 따다따단딴 따단 따단 따단. 오, 깔끔해. 그리고 침대는 과연?
침대.
오? 어제보다 훨씬 푹신푹신해. 아니, 어제랑 같은 돈인데.
와, 스타일로 있어.
105km 정도 달려가지고 여기 충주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눈이 다 충혈돼가지고 왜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고글을 쓰는지 알 것 같고, 이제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충주에 오면은 원래 그 중앙탑 막국수라고 막국수집이 되게 유명한 데가 있는데 하필 화요일 휴무여가지고 여기 충주시청 주변 맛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주시청 앞에 터죽골 명가라는 곳입니다. 짜글이랑 매운 갈비찜이 유명한데 단백질 보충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운 갈비찜을 시켰어요. 맛없을 수가 없는 메뉴긴 한데 고기가 이렇게 실하게 들어있어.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 육수가? 자연스럽게 뭔가 짜글이도 기대되는 맛? 진짜 계획 짤 때 맛집에 더 집중했어.
그런 거 같긴 해.
<laughs>
볶음 먹을 때.
첫째 날이랑 비교했을 때 어땠어?
아, 똑같이 힘들지. 80km 넘어가서부터는 진짜 내 고비야.
어제는 그래도 좀 아는 길이 많아서 괜찮았는데 오늘은 아예 계속 새로운 길을 가다 보니까 얼마나 더 가야 되는지 모르는 것 때문에 좀 더 피곤했던 것 같고, 충주 온천에 가서 개운하게 씻고 올게요.
A few minutes later.
와, 여기 충주 온천 진짜 좋은 게 9,000원이거든요. 근데 9시 이후에 오면 6,000원이고 막 노천탕에 마사지탕에 시설이 되게 좋아가지고 개운하게 목욕하고 나왔습니다. 피로가 싹 풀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피로가 어느 정도 풀리는 느낌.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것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음료의 힘을 빌리는 거구나. 제일 센 걸로 골라라.
이게 제일 세긴 해.
양평에서 시작해서 충주까지 무사히 왔습니다. 딱 죽을 때쯤 도착을 하네요. 내일도 또 이동을 할 생각이기 때문에 오늘은 일찍 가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